깔깔거리고 웃으면서 여보, 오는 세월이 가는 세월을 못 막는 것 같아.
네. 네, 오는 세-
엄마 소도 얼룩소 엄마 닮았네.
네, 안녕하세요. 아마도TV 유익한수다 한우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연말을 맞이해서 우리들의 평범한 삶의 이야기, 가족의 이야기를 평범한 삶을 살아오신 변상호님을 모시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귀중한 발걸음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또 이런 무대에 데뷔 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데뷔. 네, 네.
예.
그 변상호님이시죠?
네네.
변상호님. 그 변상호라는 그 이름 때문에, 성 때문에 이렇게 뭐 이렇게 놀림 당하거나 그런 적은 없으세요?
예. 예, 그런 경우 어릴 때 많았죠.
어, 네.
저 학교 다닐 때 우리 변간이가 똥가라고 그러면서 뭐 더러, 더러운 표현으로다가 이제 대상이 되다 보니까 상당히 잘하는데 좀 많이 기분 나빴었고 그랬었습니다.
네. 네. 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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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걸 뭐 그때마다 어떻게 대처하셨어요?
예, 그래서 저는 그렇게 했습니다. 저기 어릴 때지만 니들 똥구멍 없으면 살 줄 아느냐?
어, 네.
똥구멍이 있어야 배설을 해야 사는 거지 먹는다고 사는 거 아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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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그 직설적인 말이네요.
예, 예.
네. 네.
그래서 요즘 와서 생각해보니까 상수도가, 상수도보다는 하수도가 중요하지 않나.
어, 네. 네, 하수도가, 네.
예, 그래서 아, 그때 때 표현이 좀 그런 대로 괜찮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아, 뭐 그때도 문학적인 소질이 굉장히 있으셨네요.
예. 아, 그럴까요?
네.
<laughs>
그 이제 꽤 이렇게 생을 많이 살아오셨잖아요. 그리고 자제분들도 다 가정을 이뤘고 그러면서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었을 거예요.
네네. 음,
근데 가장 본인이 할 때 우여곡절 중에 최근에 있었던 어떤 슬픈 일, 우리 뭐, 뭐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예. 예. 예, 제가 뭐 저의 소신대로 한번 도전해 본다고 지난 육 일삼 선거 때 총선에 출마한 적이 있습니다.
아, 아, 그래요? 네, 시의원으로 출마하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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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의원을 출마했는데 그 당시에 제가 살아온 그 이력 중에서 음주 단속에 세 번을 제가 걸려서 벌금을 낸 적이 있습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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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제가 뭐 사, 그때 사고는 아니었고 이제 적발에 이렇게 걸렸는데 사실 돌이켜보면 그거는 죄는 죄죠.
어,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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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한 거죠.
그래서 예, 잘못한 거죠.
네.
지금 생각하면 그것이 이렇게 큰 범죄의 요인이 되고 그 어마어마한 사건에 이르기까지의 그 음주라는 것은 상당히 이제 문제가 되는데 그 당, 이제 이십 년이 됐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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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 당시에는 제가 사십 대 때입니다.
네. 네.
사십 대에서 이제 오십 대 초반인데 이때쯤에 사십 대 중반이네요.
음, 네.
음. 이때쯤에 뭐 사회생활을 뭐 진짜 아닌 게 아니라 처절하게 상가집, 예, 상가집 가서 두 시, 세 시까지 밤새워주고 또 뭐 결혼식 같은 데 가면 또 또 우인 대표랑 놀기도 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거기서 무심코 죄의식 없이 이렇게 그냥 오다가 걸렸습니다.
어, 네. 네. 열심히 할 때, 네. 음, 네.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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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당시에는 또 뭐 이렇게 음주 단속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그렇게 부각이 안 됐었습니다.
네. 네. 그래도 뭐 그 당시에 벌금을 내든 뭐를 했을 거예요.
예, 했습니다.
죄값은 치른 거죠. 네.
예, 제값은 치렀죠.
음.
그래서 근데 지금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그것이 물론 잘못됐지만은 그래도 지난 과거는 용서를 해, 한번 해주면은 그 용서의 그 밑거름이 돼서 다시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가는데 도움이 될 텐데 너무 그거를 죽을 때까지 이렇게 자꾸 물고 늘어지니까 지금 저, 저도 그렇게 어려웠는데 지금 정치하시는 분들이라든가 큰 일, 특히 도덕적인 일을 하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어려운 일이 있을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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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그래서 용서하신 거는 그때 용서하시고 다시는 길을 열어주는 것도 하나의 좋은 인재를 안 놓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어쨌든 가족분들이 그것 때문에 많이 속상했겠어요.
아유, 속상했죠.
네, 이십 년 전에 어떤 있었던 일을 또 다른 꿈을 가지고 하는데 그게 또 어떤 말썽의 소재가 됐네요.
네, 아버지가. 예. 예, 예, 그래서 어려웠죠.
어쨌든 뭐 가급적 작은 실수라도 안 하는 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자식들한테도 그런 거를 많이 강조를 합니다.
네. 네. 네.
아, 그래서 조그만 거에 저- 적은 것에서도 도덕을 잘 지켜야 된다.
네.
어, 언제 어떻게 그것이 나한테 뭐가 돼가지고 들어와가지고 암적인 존재가 된다면 살아가는데 많이 용기를 잃고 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철저하게 좀 자꾸 타이르고 이렇게 유도를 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지금까지.
네.
<laughs>
그 자제분들이 이제 많이 다 커, 크셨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 크면서 이제 지금 이렇게 삶을 이렇게 돌이켜 보니까 꿈도 있었고 어떤 도전도 했고 그런데 그래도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건 뭐라고 생각하세요?
예. 저, 어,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어릴 때부터 이렇게 좀 앞에 나서서 뭐를 해결하고 이렇게 하는 거를 좋아했습니다.
아, 네. 네. 네.
그래서 소위 말하는 요즘 정치 지망생이었었죠.
음, 네.
그런데 이제 어렵게 살림살이를 하고 또 직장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 그런 기회를 가질 수가 없었는데, 에, 에, 제가 이제 퇴직을 하고서 마침 그 기회가 와서 한번 그 총선에 시연을 한번 출마를 해, 동네, 우리 동네에 삼십 년 살아온 동네에서 출마를 해본 적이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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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저는 그것이 가장 그 항상 그 꿈- 꿈꿔왔던 그런 것이 내가 내 스스로 후보가 되고 내 스스로 또 도전을 하고 낙선했음에도 불구하고, 예, 예.
네. 네. 낙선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도전했다는 것만으로도 소중했다는 거죠.
아, 그럼요.
네.
그래서 그것이 우리 가족을 뭉치는데 제가 또 우리 가족의 모습을 보는데 상당한 역할을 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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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히 우리 아들, 딸, 며느리, 손자, 손자까지 나와서 제 선거운동을 하는 것을 보-, 보았을 때, 아, 내가 참 가족이 얼마나 소중한가 이런 걸 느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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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예.
그러면 그 우리 사모님은 일을 하셨었나요?
예, 한 그 식품회사, 식품회사 좀 괜찮은 식품회사인데 그냥 주부사원 이러다가, 예, 이게 마트 같은데 이런 데 가서 진열해주고 또 그 판촉을 하고 그러는데, 근데 상당히 힘든 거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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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노가다죠.
네. 네.
뭐 짐 들어 올리려 하고 이러는데 그래도 그것을, 어, 우리 가족의 를 구성하는데 또 살아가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려고 그렇게 살아, 그렇게 뭐 직장 생활을 이십 년간 하면서, 어, 했다가 이번 달에 저 퇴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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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고생하셨네.
육십일 세에 되다가, 예, 예.
육십이. 네.
그래서 저희 집사람이 퇴직을 하고 딱 회사에서 꽃다발하고 감사패를 받아가지고 딱 들어오는데, 아유, 저는 저 이미 벌써 칠 년 전에 퇴직을 했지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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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년 전에 퇴직을 하셨어요. 네.
그래도 마누라가 이렇게 아내가 이렇게 퇴직을 하고 들어오는데 또 밝게 웃으면서 깔깔거리고 웃으면서, 여보, 오는 세월이 가는 세월을 못 막는 것 같아.
네. 네. 네, 오는 세월이 가는 세월을 못 막는다.
아, 그러면서 깔깔깔거리고 웃으면서, 그래서 그렇지만은 뭐, 그래도 나를 그래도 인정해주고 그동안 놀이터가 돼준 직장이 고마웠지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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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나, 나, 나한테 또 나를 기다려준 당신이 고마워. 이 말을 들을 때, 야, 우리 아내가 저 정도 수준의 참 훌륭한 사람이다 <laughs> 하는 것을 이렇게 스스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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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칠 년 전에 어떤 퇴직을 하셨을 때 남자분들이 퇴직하고 오셨을 때 부인, 즉 그 사모님의 반응은 뭐였어요?
예. 예.
첫 마디가?
그 저희 집사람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지금 당신이 지금 하고 싶은 거
네. 네.
한번 해봐라. 그래요.
네.
뭐 하고, 하고 싶은 거는 정치였죠.
네.
그렇지만 지금 뭐 당장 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음.
그러면 아예 나 제주도 가서 한 달 정도 살아보고 오면 안 될까?
네. 네.
그러니까 아유 뭐 혼쾌하게 돈을 마련해 주면서 카, 저기 한 카드에 한 삼백만 원 넣어놨으니까 어, 사, 살, 살아보고 한번 마음대로 해보라.
네. 네. 음, 네. 제주도 가서 사시라고? 네. 음, 음,
이제 부인은 이제 직장을 나가야 되니까.
음,
그래서 제주도 그 봉개동에 그 분평동이라는 그 주민자치끼리 이렇게 자매결연을 맺어가지고 거기에서 그 봉개동에서 거기를 펜션을 운영을 합니다.
음, 네. 네.
저 그 쓰레기 매립장을 이렇게 제공하면서 시, 시로부터 받은 건데, 거기에서 이제 저렴하게 이제 한 달 있으면서 또 귤, 귤 그 수확철인데 하루 심심하면 그 동네 사람들 와서 일 좀 해라 그러면 하루 하면 한 돈 십만 원 준다라면 그거 가지고서 말고기 먹고 뭐 이렇게 하면서 또 <laughs> 이런데 아주 좋은 경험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음, 네. 그 대개 보면 여성분들이 뭐 남편이 퇴직하고 오면 아유 이제 경제적이 어려우니까 또 다른 일거리를 요구하거나 하는데 좋은 선물을 주셨네요.
음.
그럼 이번에 사모님이 퇴직했는데 어떤 선물을 계획하고 계신가요?
예, 예. 글쎄, 뭐, 여기서 또 부인한테 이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가 이제 <laughs> 마지막인데, 이제 일월 초에 제가 좀 생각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네. 음, 아, 여기서 뭐 밝힐 수는 없는.
밝히면은 좀 이렇게 좀, 좀 특별한 것을 좀 이벤트를 이룰 것 같아서 다음에 제가 갔다 와서 한번 더, 한번 대표님한테 말씀 한번 드리죠.
음, 이벤트라? 어, 아, 네, 네.
<laughs>
그러면 이렇게 살면서 지금 뭐 이룬 것도 있고 못 이루는 것도 있고 만족하세요?
네. 예, 만족합니다.
가장 만족하는 부분이 뭐예요?
우리 가족을 완성하면서 제가 노래로 한번 이렇게 표현해 보겠습니다. 송아지라는 노래인데요. 송아지, 송아지, 얼룩 송아지, 엄마 소도 얼룩소, 엄마 닮았네. 이렇듯이 애들한테는 엄마고 저한테는 아내이면서 여보가 이 가정을 이루는 데 최고 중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아내한테를 하고 이렇게 지내면서 느낀 것이 마, 마누라 말, 사, 마, 마누라와 상의하고 또 마누라하고 다 함께 말 들어서 손해볼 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즉 말하자면 마누라 말 들어서 손해볼 거 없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그것이 마누라하고 소통이 없, 없, 없으면은 뭐 속이는 것이라도 있고 이렇게 되면 그것이 계속 예, 가정생활을 하는데 또 애들을 키우는데 모든 게 암적인 존재가 돼가지고 건강도 해치겠지만 뭐든지 이렇게 당당해지지 못하고 이랬을 것 같습니다. 근데 다행히 저는 그 신앙이란 그 속에서 그 사랑과 자비를 좀, 좀 연결받아서 그래서 막 부인하고 이렇게 아내하고 소통을 하면서 뭐 조그만 일까지도 상의를 해서 하고 그래서 지금까지도 그것이 우리 가정 완성하는 데 힘이 되지 않았느냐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네, 송아지, 송아지, 얼룩송아지, 엄마 닮았네.
예. 예.
결국은, 어, 엄마를 닮은 거는 자제분, 송아지네요. 그죠?
그렇죠. 예.
엄마 소를.
그렇죠.
왜냐하면 그 자제를 부인과 같이 만들었기 때문에 가정과 음. 소중한 사람은 여보와 그 송아지, 자제분들이랑 그런 얘기죠.
예, 그렇습니다.
음, 네.
<laughs>
아주 좋은 메시지였던 것 같습니다.
아이고, 예.
네. 올해가 이천이십 년도가 경자년이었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죠? 내년에가 신축년으로 알고 있어요.
예, 신축년, 예.
그죠? 소해.
예, 소해, 예, 예.
어, 근데 뭐 공교롭게, 어, 어느 소중한 거를 얘기해 드렸더니 송아지, 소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죠? 네.
예, 예. 아, 그, 예, 그렇게 됐네요.
우연치고는. 네, 그죠?
<laughs> 예.
그래서 음, 내년에는 정말 좀 더 더 좋은 꿈이 있으면 이루시고요.
예. 예.
그리고 신축년 덕담 한, 한마디 해주세요.
저, 저의 그, 항상 이름 앞에는 제가 바람직한 변상호라고 이렇게 하고 다닙니다. 어, 어떤 면으로 보면 좀 허세이기도 할 것 같지만은, 그 저를 바로 잡아가는데 좀 도움이 되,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소띠를 맞이해서 마침 또 저희 딸이 지금 서른여섯인데, 네, 소띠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이 진짜 완성되는 것은 딸이 현재 소, 따, 딸이 딸을 하나 두고 있는데 손, 손녀딸이죠. 어, 소-, 손녀든 손자든 하나만 더 낳아서, 예, 우리 그 손녀가 자라는데 같이 함께 자라서 어디 당당하게 이렇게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에, 동반자 형제를 좀 주었, 두었으면 하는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지난 올 한 해가 코로나 십구 때문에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힘들고 있고요. 우리 모두, 우리 모두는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들이 배달민족으로서 또한 하나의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대한국인으로서 충분하게 이 코로나 십구 사태를 꼭 이겨내리라고 봅니다. 저도 꼭 이기는데 앞장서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어, 아주 진솔하게 아마도TV에 오셔서, 어, 본인의 솔직한 이야기를 나누셔서, 나눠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이고, 제가 고맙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